네, 반갑습니다. 골드문TV 코인 트레이너입니다. 아, 오늘은 유월 이일이죠. 아, 유월입니다. 비트코인 어제 좀 급락을 했는데 이유랑 이제 솔라나 네트워크 그리고 유월에 어떻게 시장 좀 어, 읽으면 좋을지 좀 대응 전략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비티씨 형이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 좀 안 좋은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구 점 칠 케이 정도 어, 삼십 케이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간단히 어제 이제 시장에 어, 제이피모건 씨이오가 이제 뭐 경제 허리케인 다가온다 대비해라 라고 하면서 경제에 좀 안 좋은 어, 이런 이슈를 조금 얘기를 해줬고요. 근데 여기에 있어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어, 이칠 퍼센트가 아닌 마이너스 칠십이 퍼센트 정도 거의 뭐, 어, 보합 정도 좀 보, 모습을 보여줬는데 비티씨만 조금 많이 빠져가는, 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아직까지 조금 커플링을 하고 있는 그런 국면이 보여주고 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rock bottom을 깨지 않고 있습니다. rock bottom이라고 한다면 만 천 이제 육백 정도 선, 어, 여기겠는데 비티씨로 따지면은 이제 여기 구간이겠죠. 우리가 이십팔 점 육 케이 구간, 여기 구간입니다. 이십팔 점 육 케이 구간, 어, 이 구간만 깨지 않으면은 단기적으로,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십팔 점 육 케이 구간, 아, 우리 강력한 rock bottom을 깨지 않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현 구간이 모습이 조금 비슷해요. 이때랑 좀 비슷한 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한 자리입니다. 이때도 여기 박스권에서 횡보하다가 여기 이렇게, 어, 좀 삼각수렴 이렇게 해주는 모양 나오고 이 구간 뚫고 추가적으로 전 고점 매물 라인 뚫고 올라가고 급락이 좀 나오는, 어, 이런 모습이 좀 나와줬는데 현 구간도 이 박스권, 어, 그리고 이렇게 차트상 이렇게 좀 모여주는 삼각수렴, 여기 상방 이탈 그리고, 어, 전 고점 매물이죠. 박스권 상단 라인, 어, 다 소화해주고 나서 올라갔다가 쭉 빠지는 이땅 그림인데, 제가 기존에 이제 한 사 파가 남았다라고 하는 관점에 있어가지고 지금 사 파 여기 구간, 어, 좀 깨지 않기를 바라고 있지만, 어, 좀 만약에 깬다면 좀 위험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점 육 케이 구간 좀 작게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삼십 분 봉상 어제 이제 흐름을 보면은, 어, head and shoulder, 어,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일단 좀 상승을 하고요. 상승을 하고 여기서 head and shoulder가 나오고 그 다음 좀 빠져주는, 어, 이런 모습이 좀 나와줬거든요. 어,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 고점 올라갈 때, 어, 고점이 계속 알에스아이 고점이 좀 낮아지는, 어, 하락 divergence 구간이 좀 떠줬어요. 특히 여기서 여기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또 빠졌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로 좀 빠지는, 어, 그런 국면이 좀 나오면서 저 어제 좀 시장을, 어, 하방으로 좀, 어, 나오는 움직임이 좀 나와줬던 것 같고요. 마찬가지입니다. 한 시간 봉상에서도 여기 구간 고점과 고점 올라가는데 알에스아이 고점과 고점은 좀 낮아지는, 어, 정말 좀 완벽하게 좀 하락 divergence가 좀 떠주면서 한 시간 봉상 이렇게 떠주면서 시장을 조금 빠트리게 빠지게끔 좀 만든, 어, 그런 국면이 아닌가 지금 보고 있어요. 그리고 또 파동 파운팅으로 봤을 때 제가 일단 여기서부터 일단 좀 시작을 해 봤을 때 에이비씨로 쭉 올라갔습니다. 일단은, 어, 큰 틀로 봤을 때 여기 구간에서 에이비씨로 좀 올라갔고, 이걸 조금 쪼개 봤을 때 여기서, 어, 일단 어, 상승 파동에 어, 사 파 딱 수렴하는 구간 나오죠. 여기 구간 딱 이 구간 나오고 이제 오 파로 끝났고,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조금 하방 추세 라인으로 다시 한번 조금 빠지고 있는 어, 그런 국면이 좀 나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나와주고 있고, 다행인 건 이 구간에서 지금 저점에서 조금 어, 밑에서 말아 올리는, 어, 말아 올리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구간 이렇게 어, 지금 횡보를 해주고 있는데 알에스아이가 조금씩 저점에서 들어와주고 있는 어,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좀 과매도 구간이긴 하지만 차트상 좀 지지만 잘 해준다면은 나쁘지 않게 조금 더 어, 기존 박스권 라인에서 좀 횡보할 수 있는 어, 그런 구간이라고 좀 생각이 돼요. 단기적으로 좀 어, 일봉상 좀 많이 오르는 어, 일단은 모습이 좀 나와줬지만 다시 오른 만큼 좀 빼긴 했는데 저점에서 어, 다시 어, 들어와준 저점 매수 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직 나쁘지 않다. 이십팔 점 육 케이 구간 깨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괜찮을 것 같지만, 만약 이 구간 깬다라고 한다면, 이 지지라인 깬다라고 한다면은 한 이십오 케이, 어, 이십오, 이십사 케이까지는 어, 좀 열려있는 어, 그런 국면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시장에서 좀 매매를 어떻게 접어야 되냐, 어, 잡아야 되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일단 어, 이번 달에, 이번 달 경제 캘린더 봤을 때 쭉 일단 이벤트가 쫙 있습니다. 근데 이번 달 이벤트, 어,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있죠. 유월 달에는 유월 십, 십오, 십육 요때 에프오엠씨 회의 있죠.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어, 에프오엠씨 회의가 제가 조금 보여드릴 텐데, 어, 십오, 십육 대 에프오엠씨, 어, 기자회견 있고요. 에프오엠씨 회의가 유월 십육일 날, 어, 이날입니다. 이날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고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경제전망, 어, 뭐 성명서 그리고 기자회견 요때 이제 발표하겠죠. 기존에 이제 영 점 오, 어, 금리 인상이 있어가지고는 거의 픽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원 소비 판매 뭐 이런 거 이제 소비 판매 액수 따져가지고 이제 발표를 해줄 텐데, 기존에 있던 악재들, 어, 기존에 있던 악재들 일부분은 이제 소멸, 어, 재료 소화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료 소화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유월 시장, 어, 이십팔 점 육 케이만 깨지 않는다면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장입니다. 일단 기존의 악재들 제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에프오엠씨 Fed 금리 인상, 어, 제로 소멸입니다. 영 점 오 비피 이미 시장은 다 반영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어, 미 연준 유월 일일부터 제-, 대차 대조표 축소에 들어갔습니다. 어, 매달 이제 사백오십억 달러씩 이제 삼백억 정도는 이제, 이제 주택 저당증권 엠비에스 그리고, 어, 기관은, 어, 최대, 어, 백칠십오억 달러씩 이제 국채 이제, 어, 축소를 이제, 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상하이 봉쇄, 요게 인플레이션을 계속 가속화시켰는데 이거는 지금 이제 봉쇄가 풀리고 있죠. 악재 해소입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원자재 가격, 어, 요거는 아직까지는 조금 시장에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 이슈예요. 그렇게 따져봤을 때 지금 시장에 영향을 주는 거 이거 재료 소멸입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저성장 아직까지 유효해요. 미 연준 축소, 어, 재료 소멸이고요. 그 다음에 상하이 봉쇄 악재 해소된, 어, 그런 국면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아직까지 조금, 어, 문제 있죠. 요 두 가지가 사실 가장, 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좀 악재긴 한데, 어, 좀 큰 리스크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너무 차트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국면 없지만 이십팔 점 육 케이만 깨지 않는다면 이 정도 상승, 우리가 요만큼만 하루 동안 이만큼만 올라도 정말 행복하지 않았습니까? 어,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원충의 두창 이슈 이거 백신으로 해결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장은 짧게 먹고 짧게 빠지는 어, 그런 단타 매매 어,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려면 우리 어, 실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이렇게 우리 실력 어, 저랑 같이 같이 가시면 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는 좀 전문가분들이랑 같이 가는 게 좀 좋습니다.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짧게 먹고 짧게 빠지는 장으로 너무 이제 뭐 오늘 매매에서 일 주, 이 주 뒤에 뭐 팔아야지 요런 거보다는 짧게 어, 오전에 들어가서 저녁에 빠지거나 아니면 뭐 저녁에 들어가서 다음날 오전에 빠지거나 오전에 급등하는 거 짧게 먹고 들어가거나 손절을 짧게 짧게 이렇게 잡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이십팔 점 육 케이 깨면은 단기간은 관망 좀 하시는 어, 그런 장으로 일단 유월달 장 한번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짧게 먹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저점에서 매수가 좀씩 들어오고 있다는 거 어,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요 이슈 있죠. 인플레이션 저성장 이슈에 있어서 지금 조금 어, 바이든이랑 파월이랑 막 서로 어, Fed의 독립성을 존중한다. 여기에 있어서 파, 파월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어, 금리 인상으로 좀 해결 못하는 이슈도 있다라고 얘기를 얘기를 하고 있고, 서로 좀 어떻게 이 인플레이션 이슈에 대해서 핑퐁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움직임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책임을 좀 미루고 있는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 이슈가 된 건 이제 솔라나입니다. 솔라나가 네트워크가 또 어, 중단이 됐어요. mainnet 재가동 후 서비스 중단이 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당연히 어, 가격에 반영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는 지금 맥을 못 추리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쭉 이제 하락 패널, 어, 하락 패널 안에 좀 들어와 있는 어, 이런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쭉 이제 하락 패널입니다. 안 그래도 지금 좀 정상적인 모습을 밟아도 모자랄 판에 지금 봤을 때 쭉 하락 패널 잡고 있고요. 지금 일봉상 지금 저점이 좀 내려가주고 있어요. 저점이 이렇게 내려가주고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좀 저점이 쭉, 어, 알에스아이 저점은 조금 들어와 주고 있지만 아직까지 어, 그렇게 크게 divergence를 좀 띄우고 있는 어, 국면은 아닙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오만 구천 원, 육만 원 이상까지는 좀 올라와 줘야 될 것 같고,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저점이 갱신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보시다시피 여기 구간에서 쭉 빠졌을 때, 쭉 빠졌을 때, 어, 지속적으로 지금, 어, 네 시간 봉상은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어, 네 시간 봉상은 계속 빠져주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어, 지금 만약에 내가 솔라나를 들고 있다, 조금 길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mainnet이 계속, 어, 이렇게 불협화음을 좀 겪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지금 흔들리는 시장에서 솔라나 개별적으로 어제, 어, 이렇게 또 mainnet이 터져버린 거는 솔라나 자체의 악재고요. 어, 지금 손절가를 지금 이렇게 잡았을 때 우리가 지금 다 아마 손익, 손절, 손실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 오만 원 정도에서 만약에 더 밑으로 떨어지면은 어느 정도는 정리를 하시는 게 좀 좋긴 합니다. 하지만 손실 금액이 너무 커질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조금 길게 어, 보는 식으로 전략 잡으면 될 것 같고, 지금 솔라나 저점이다 라고 들어가시기보다는 솔라나는 지금 저점 아니니까 좀 지켜보고 관망하는 태도로 어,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차트상 지금 계속 엠에이씨디도 지금 꺾여서 내려가주고 있고, 지금 일단 뭐 거의 뭐 과매도 구간입니다. stochastic 형도 지금 과매도 구간이고 각종 지표들 과매도 구간이고 캔들도 지금 거래량을 뽑으면서 음봉 계속 떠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상승의 어, 추세는 좀 보이지 않는 그런 국면이에요. 마찬가지로 이평선을 본다 했을 때도 이평선도 다 지금 역배열로 좀 쭉 빠지는 어, 이런 모습, 어, 캔들도 지금 거래량 동반한 꽉 채운 음봉이기 때문에 일단은 솔라나 같은 경우는 조금 관망으로 대응하시는 게 어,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라나 관련하거나 아니면 매매 관련 좀 어려운 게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카톡방 밑에 클릭하셔서 같이 들어오시면 제가 매매 전략 각종 코인들 어, 다 봐드리니까 어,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들 그리고 저희 추천 종목 시황 제가 코인 공식 도우미에 다 올려드리니까 어, 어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플 참고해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밑에 카톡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감사합니다.